인연이라는 것에 대하여 김현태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인연이란 잠자리 날개가 파이에 스쳐 그 파이가 눈꽃처럼 하얀 가루가 될지, 그때서야 한번 찾아오는 것이라고 그것이 인연이라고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등나무 그늘에 누워 같은 하늘을 바라보는 저 연인에게도 분명. 우리가 달지 못할 눈물겨운 기다림이 있었다는 사실을 그렇게 겨울꽃보다 더 아름답고 사람 안에 또한 사람을 잉태할 수 있게 하며, 그것이 사람의 인연이라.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나무와 구름 사이, 바다와 섬 사이, 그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는 수천 수만 번의 애달고 쓰라리, 참자리 날갯짓이 숨 쉬고 있음을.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인연은 서리처럼 겨울 담장을 조용히 넘어오기에 한 겨울에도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놓아야 한다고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목구름처럼 흔들거리더니. 내 손목을 잡으며 함께 겨울나무가 태워줄 수 있느냐고 눈 내리는 어느 겨울 밤에 눈이의 무릎을 적시며 천년에나 한번 마주칠 인연인 것처럼 잠자리 날개가 푸르르 떨며 그 누군가가 내게 그랬습니다. 그 누군가가 내게 그랬습니다.